드시는 분들이 이게 문제가 뭐냐면 혈당 하루, 하루 한 백사십 나오면 기분 좋고 이백 넘어가면 우울하고 막 이러세요.
맞아요.
이거 하나도 안 중요하거든요.
어, 음,
사모님 일주일 동안에 내내 일주일 내내 기분 좋으세요?
아니요.
아니죠.
아니죠. 네. 우리나라 지금 오늘 비 오잖아요.
응.
우리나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요. 그 일주만 우리나라에서 평균적으로 따졌을 때 일주일 동안 비가 오는 날이 며칠일 것 같으세요?
한 석 달? 넉 달 정도.
그러니까 일주일에,
일주일에 한
아,
예, 일주일에 삼 일 와요.
하루도 없을 것 같네요. 삼 일 온다고요?
평균적으로 통계내면. 예.
어,
일주일, 통계내면 일주일에 삼 일이 비가 와요. 그 정도로 비가 많이 옵니다, 우리나라에.
아, 그래요?
사람 기분도 마찬가지인데 일주일 내내 좋은 사람 어디 있어요?
없죠. 응.
제 생각에는 한 일주일에 삼 일은 기분 안 좋을 것 같거든요. 저도.
어, 어, 맞아.
당뇨도 마찬가지예요.
진짜 그래요. 응.
이거 계속 좋을 수 없거든요. 정상적인 사람은 혈당이 계속 뭐 이렇게 일정하게 안 나옵니다. 이걸 자꾸 신경 쓰시는데 이게 이걸 신경 쓰실 게 아니라 큰 걸 봐야 돼.
음,
큰 그림을 봐야 되거든요. 혈당은 항상 변해요. 혈당 항상 변하는데 중요한 거는 여기하고 관련된 손상되는 혈관들, 심장혈관, 뇌혈관, 콩팥혈관 이런 게 상하지 않아요. 이걸 봐야 되는데 계속 이것만 쳐다보고 계시거든요.
음, 그죠.
닦아놓고 얘기하면 이 혈당 조절되고 안 되고는 죽고 사는데 연관 없어요. 죽고 사는데 연관 있는 거는 혈압하고 콜레스테롤 이거거든요.
그죠. 음, 수치를 보니까.
지금 이게 어찌됐든 간에 혈당 너무 신경 쓰지 마, 신경 쓰지 마시고 이거 가지고 그런 분들이 있어요. 실제로. 이분은 어땠냐면은 부산에 돈 병원을 다 돌아요. 다 돌아요. 지금 그, 그분아, 그분 부인께서 이제 사모님께서 저는 혈압약 받으러 오시는데 그분 아무리 설명해도 안 돼요. 이백 넘어가면 기분 딱 표정이 표가 나고 한 백, 한 사오십 나오면은 기분 나쁘죠.
근데 이백 넘어가면 사실 좀 불안하다니까.
표정이 네. 네, 그러니까 이 혈당은요, 손가락에서 재는 거요, 이거 안 정확해요.
그런 관계 없네요. 응, 응,
꺾어놓고 혈관에서 뽑아야 되고요.
응, 응,
중요한 거는 사모님 그 저기 맥아더 장군이 유명한 장군이잖아요.
응.
근데 그 양반이 전, 전쟁 나와서 다 이겼겠습니까?
아니,
마찬가지거든요. 이게 혈당도 맨날 좋을 수가 없어요.
응,
근데 맥아더 장군이 결국에는 전투 나가선 졌어도 전쟁에선 다 이겼거든요. 한국 전쟁 때도 그 좋았고 이 차 대전 때도 좋았고 전투에서 이길 필요는 없어요.
응,
이게 전투가 바로 이제 혈당 재는 거거든요.
응, 응,
전쟁에서 이겨야 돼요. 전쟁이 뭐냐면 합병증 안 생기는 거죠.
응,
그거하고 똑같은데, 그러니까 어찌되니까 이 혈당을 신경 쓰지 마시고, 신경 쓰지 마시고.
응.
예.
그럼 과일 같은 것도 먹어도 됩니까?
일단 사모님 지금은요, 아까 또 저기, 저기 뭐냐, 저 동생, 동생, 저, 예, 동생분한테 말씀드린 것처럼요, 군것질만 조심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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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생 맞아요. 예, 예, 군것질은 안 해.
예, 두 분 다 다 초기시라서 문제 없고요.
예, 예, 예,
먹는 거 특별히 조심하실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정상대로 다 드시고요. 뭐 일단은 뭐 과식은 피하셔야죠.
예, 예,
군것질 하지 마시고 과식 그거만 두 개만 지키세요. 제가 이제 당뇨 조절 안 되는 분은 시시콜콜이 다 얘기하는데 두 분은 그럴 필요 없고요.
예,
두 분은 빨리 발견돼서 치료도 잘 됩니다.
예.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내가 발견한 분은 다 잘 돼요.
아니,
진짜.
음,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선생님 말씀하시는데 너무 시원시원하고.
네, 사모님 두 분. 예,
그러니까 시원시원해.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응.